자, 어제 주일 설교 말씀 들으셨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성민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다움을 잃지 말아라. 그래서 먹는 것에서부터 구별될 수 있다면 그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규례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신약시대를 살면서 또 예수님께서 이 먹는 것에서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왜냐? 입으로 들어오는 먹는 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뭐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떡으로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꿀보다 더 단 그 말씀을 내가 먹는 것이죠. 오늘 이 14장, 신명기 14장 후반부에 우리에게 또한 명령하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의 이야기는, 오늘의 말씀은 바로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일조 신앙, 십일조의 믿음, 십일조의 정신입니다. 22절에 하나님께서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입니다. 너는, 김 목사, 너는 마땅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조에 대해서 아, 목사님 이거는 믿음의 영역이고 신앙의 수준이고 또 그 사람의 결정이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마땅히 드릴 것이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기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누군가가 이끌어주기를 원하고 누군가가 강하게 말씀해 주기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 우리가 여호와의 성민이라고 했을 때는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명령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순종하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렇게 명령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죠. 십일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마땅히 마땅히 드리라. 무엇을? 토지 소산의 10분의 1입니다. 십일조라는 거죠. 여러분, 십일조 10분의 1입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부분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정말 소망을 가지고 긍정적이라고 얘기하는 표현이라도 좀 이렇게 말씀드린다면 어렵기 때문에 명령하시고 그 명령을 따라가는 것이 쉽다는 것입니다.
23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여러분, 십일조도 배우는 것입니다. 명령하는 것이고 배우는 것이고, 그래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 내 곡식과 포도주의 기름, 그것의 십일조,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처음 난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소나 양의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그 시대의 농경 목축 문화 속에서는 소와 양 이렇게 표현하지만 우리에게는 뭡니까? 우리는 지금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고 또한 이 도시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농경 문화도 목축 문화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처음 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처음 주신 것, 우리에게 월급, 우리에게 수입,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한 10분의 1, 이것들을 여호와 앞에 기뻐 항상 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22절과 23절 두 절 말씀에서 마땅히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항상 드리는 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런 명령이고 우리에게 가르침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이 십일조의 정신, 십일조의 신앙, 믿음을 오늘 이 새벽에 듣고 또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모두도 잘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24절의 말씀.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여러분, 우리의 신앙 자세 중에 하나의 우리의 마음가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는 인정함과 신앙 고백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주께서 주신 것이야. 하늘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이야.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맡긴 것이야. 마치 복음서에 있었던 달란트의 비유에서 주인이 우리에게 맡긴 것이라고요. 그 맡긴 것을 힘써 힘써 그것을 남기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우리가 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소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 우리에게 귀중한 것들, 이거 다 가지고 우리가 어디로 싸갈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가 상식처럼 이야기할 수 있는 이 부분, 우리가 다 가지고 갈 수 없는 것, 25절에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오히려 우리가 어디를 가지고 다 갈 수 없다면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가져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26절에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여러분, 저는 한때 청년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배워서 남주고 그리고 돈 벌어서 남주라고. 여러분, 왜 배우냐고, 왜 돈을 버냐고. 결국은 남주기 위해서 배우고 남주기 위해서 사업하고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저 내가 먹고 내 만족을 위해서 배우고 돈 벌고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말하는 것은 신앙의 영역을 떠나서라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내가 잘 배워서 내 배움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풀어주고 또 내가 얻은 것들을 또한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삶, 이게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시고 나에게 주신 이 많은 것들을 여호와 앞에 드리고, 근데 그 여호와 앞에 드렸던 10분의 1이 또 매년 3년마다 드렸던 10분의 1이 이러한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헌금, 우리의 십일조, 우리의 것으로 어려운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영적 저수지의 역할, 정말 저 밑바닥에 정말 바짝바짝 말라서 물이 필요할 때 저 저수지에서 물꼬를 터서 내려줘서 함께 농사짓고 함께 먹을 수 있는 이러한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삶, 하나님께서 이 십일조를 통해서, 이 십일조의 신앙과 고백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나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27절 보십시오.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전하는 담임 목사에게 여러분들의 십일조와 여러분들의 귀한 헌금이 그 중에 이 목사에게도 쓰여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를, 레위인을, 이 제사장의 기업을 책임지는 그 자녀들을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버리지 말래요. 사랑하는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성도님들, 하늘나라 영가족이요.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레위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분깃이 없는, 소득이 없는, 정말 교회가 오늘 여러분들이 책임져주는 저를 저버리지 않는 여러분들의 귀한 헌금이 그렇게 쓰여진다는 것을 여러분 오히려 기뻐하시고 또 자긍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원리예요. 11조로 여러분들의 헌금으로 목회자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부족하니까 우리가 전도사님을, 아니면 우리가 더 많은 선교사님을, 우리가 더 많은 교육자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안에 이 부분들이 풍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버릴 수밖에 없는 일들, 이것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그저 삯꾼처럼 여기지 마세요. 그러나 마땅히 가르쳐야 되고 마땅히 해야 될 말, 11조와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예물들을 통해서 제사장을, 그리고 담임 목회자를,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을 세우기 때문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자긍심을 가지고 더 기뻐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 말씀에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여러분 10분의 1이라고 했던 이 11조의 고백을 더해진 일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매 3년 끝에 그 3년의 소산의 10분의 1은 따로 내어 성읍을 위해서 저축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11조 말고도 선교헌금도 있고 그리고 건축헌금도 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무엇을 원함이냐? 결국은 이 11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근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냐? 결국은 목회자, 분깃이 없는 목회자를, 그리고 많은 사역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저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온 성읍의 온 백성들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본질은 뭐냐? 결국은 사람 아닙니까? 제가 부끄럽지만 저를 위한 헌금이 되는 것, 그리고 또한 우리 교인들을 위한 헌금, 우리 가족들을 위한 헌금, 그리고 내 이웃들을 위한 헌금, 우리의 11조, 우리의 헌금이 그렇게 쓰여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21조 온 성읍의 기쁨을 위해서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교회의 한계, 우리 교회를 향한 안타까움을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게 이거예요. 도대체 성도의 귀한 헌금이 어디에 더 많이 쓰여지는가에 있어서 너무나도 담임 목사, 목회자의 마음이 아팠다는 것입니다. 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프고 힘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어쩌면 저의 스스로에서 부끄럽지만 목회자와 내 동역자들, 우리 사역자들을 위하여 성도들이 아름다운 헌금 11조들이 쓰여지기를 바라는 것인데 그것이 아닌 곳으로 우리가 출혈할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발 말씀으로 이 본문을 보십시오. 그저 27절 한 본문만 보더라도 정말 목회자를 거룩한 하나님의 종의 사자로 봐야죠. 그저 우리가 그저 불쌍히 여긴다, 그저 우리가 자비로 우리가 먹여 살린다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내 종을, 하나님의 사자를 우리가 저버리지 않는 분깃을 책임져 주시는 거룩한 사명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 영가족, 하늘나라 영가족에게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라 이것을 뛰어넘는 다른 생각에 교만이 있다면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아니겠지만 절대 절대 지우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제가 아까 말했던 27절의 반복 아닙니까? 그래, 이 레위인들, 목회자들, 교역자들, 그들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뭡니까? 너희 성중에 거류하는 이 대상들 보십시오. 나그네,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겁니다. 여러분, 성도의 아름다운 헌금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위해서, 교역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성중에 거주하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와 같은 그 시대의 약자라고 했던 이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우리 가족들이 귀한 십일조 헌금들이 이렇게 쓰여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오늘 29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하면 후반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십일조와 귀한 여러분들의 그 분깃의 10분의 1이든 그 어떠한 헌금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실 수 있는 그 레위인 교역자들과 그리고 많은 주의 종들과 선교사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우리의 가족들의 어려운 형편과 그리고 심지어 내 이웃들, 그 소외된 이웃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까지 그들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는 귀한 분깃으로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들의 귀한 예물이 쓰여질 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시냐? 오늘 29절 말씀을 꼭 기억하시라고요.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범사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북한산기도원 하늘나라 영가족 귀한 예물을 드리고 범사에 하나님 앞에 힘써 예물을 드리는 우리의 고백들 앞에 하나님께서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의 손으로 채워주시고 부어주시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울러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분뿐만 아니라 영상을 통해서 이 저의 말씀을 들어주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껍데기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본질, 그리고 정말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눈, 그것이 동정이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것이기에 목회자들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선교사님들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를 한다면 목사와 전도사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떠나보내는 선교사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귀한 사랑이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는 우리의 삶에 이 교역자, 목회자, 선교사들의 삶을 여러분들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나아가 우리 교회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쓰여지기를 원하는 앞으로 우리의 귀한 예물, 여러분들 십일조의 마음이, 그리고 또한 이 십일조를 드리기 위한 이 주일 성수까지, 오늘 플러스 하나만 더 얘기하는 겁니다. 주일 성수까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키고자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이 자리에 있는 분뿐만 아니라 이 영상에 우리 가족들을 듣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듭 거듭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